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송삼용의 정론직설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예장합동 제104회기를 마감하고 제105회 총회를 하루 앞두는 시점에서 104회기를 평가하는 특별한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경기 중부노회 최광준 목사님을 모셨습니다. 목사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목사님 잘 계시죠?
예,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예, 지금 총회를 앞두고 특히 코로나 시대의 총회로 정말 긴장감이 감돌고 있는데요. 또 정치적인 상황이 예세가 아니죠.
예.
예, 아주 긴박하게 돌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모든 것들이 많이 힘들어지고 또 교회들도 많이 어려워지고 있는 때에 조금 더 힘을 낼 수 있는 좋은 시원한 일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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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그런 시간을 마련하기 위해서 특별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예.
104회기가 지난 회기 개회 때부터 참 예사롭지 않게 특별한 시간들을 갖더니 마지막 임기 이틀 남겨두고 또 한 건을 사실은 터뜨린 겁니다.
예.
예, 엄청난 우리 총회 역사상 임기가 한 2달 남으면요, 거의 레임덕 때문에 기능이 마비됐다 뭐 소문도 나고 그런데 임기 종료 이틀 남겨두고 총회 개혁과 정화 또 총회 공의를 위해서 104회기 총회장 김종준 목사님과 104회기 임원들이 엄청난 결단을 해서 교단을 위해서 헌신을 했습니다.
레임덕이 오죠. 예.
이런 걸 보면서 이제 104회기를 마감하면서 104회기를 한번 차근차근 평가하면 어떻겠느냐.
예.
그래서 우리가 역사를 바로 세우고 총회 발전에 도움이 된다면 이런 시간이 필요하겠다 해서 모셨습니다.
예.
목사님 104회기를 어떻게 보셨습니까?
104회기에 정말 큰 업적들이 있다고 한다면 15년이 넘도록 교단의 숙제거리였던 납골당 사태를 종료했다고 하는 것, 아주 큰 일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아, 예. 매년마다 이 납골당 사태 때문에 조사위원이 세워지고 또 조사하고,
총회 핫 이슈가 되고, 예, 단골 메뉴였죠.
예, 해년마다 그랬잖아요. 예. 그런데 어느 회기도 청사를 못했던 납골당 사태를 종결하는데 납골당을 매각 완료하고 이제 우리 총회가 새 출발을 하게 됐는데요.
매각 완료했습니다. 예.
그 엄청난 업적이라고 봐야죠.
그럼요.
예, 백사회기의 가장 큰 공적이라고 보겠네요.
예, 10여 년 동안 뭐 전혀 실마리를 풀지 못했던 것을 종료했다고 하는 것은 대단히 귀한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 결단력이요.
예.
참 작년에 총회를 개회할 때 그 여러 소문들 생생합니다. 이 총회를 사회를 제대로 하실 수 있을까? 워낙 잘 나타내지 않는 분이시잖아요. 그리고 정치 현장에 계시지 않는 분이고 묵묵히 목회하시고 또 총신대 운영 이사장 하시고 하는 것 외에는 정치 현장에 안 나타나셨기 때문에 이 총회를 과연 끌어갈 수 있을까 우려가 많았다는 소문이 많았죠.
예.
예, 그런데 개벽두부터 큰 변화가 있었죠. 예, 회의 시스템의 변화가 뭐였습니까?
그렇죠. 전자도입을 해서 투표나 이런 것들을 전자화시키는 첫 단추를 열었고, 그 일은 선관위와 더불어서 큰 업적 중에 하나, 현 총회장이 시연을 하고 성공시킨 사례 중에 하나가 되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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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총회 회의 중에 이제 전자 시스템을 도입해 가지고 표결을 붙인 건 정말 공정성을 가졌고요.
예, 너무 잘한 거죠.
예, 그리고 총회 때 정치 앞장선 몇 분들이 발언을 주도했는데 공정하게 또 발언 순서를 갖게 되고 기회를 주고,
총대들의 그 의견들을 잘 집약을 할 수 있었고, 또 표결에 의한 총대들의 선택을 공정하게 잘 할 수 있는 아름다운 총회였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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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출석도 첫 개회부터 예, 출석률이 1000명 이상씩 계속 된 것으로 기억하는데요.
높았습니다. 예년에 비해서. 예, 폐회식까지
그러니까 전자투표로 출석을 하고 전자표결로 공정성을 확보하고,
예, 안건 처리를 하고 했기 때문에 정말 아주 성총회답게 아름답게 끌어갔었습니다.
예, 그렇죠. 지난해 이게 전자투표가 시도됐을 때 20년 전에 예, 그 동안선호의 박병호 목사님 총회 준비위원장이었는데 전자투표 도입을 신학교 시절부터 컴퓨터에 아주 전문가로서 활동했는데요. 그때 논문을 써서 21세기 대책으로 총회에다 논문을 낸 적이 있어요. 그런데 20년 만에 전자투표를 근호에서 도입을 해서 우리 총회장님, 김종준 총회장님 주도하에 총회 준비위원장 그리고 여러 총회 본부 직원들과 함께 전자투표, 전자출석을 제도를 처음으로 정착시켰다.
도입을 한 게 되죠. 예. 예.
그 참 큰 공적으로 봐야 되죠.
큰 업적입니다. 예.
그리고 계속해서 행보가 참 무난하게 물 흐르듯이 이렇게 지나온 걸 기억하는데요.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작년에 총회 중에 보통 정치권에서 뭐 수년 동안 개혁하려고 노력하고 애를 쓰고 뭐 발언 전쟁을 하고 헌의를 하고 시도해서도 안 되는 한 10여 가지가 개혁이 됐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 참 엄청난 변화가 있었던 것을 볼 때 그 비결이 뭐였다고 목사님 보십니까?
김종준 총회장님의 영역이 있었을 거고요.
아, 영권으로 제압을 했다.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그분 나름대로의 목회적인 뚝심을 가지고 총회를 끌어가지 않았나 하는 정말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귀한 모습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예. 그렇죠. 예. 그 또 하나 있는데요.
예.
총회 개회를 앞두고 한 달간 휴가를 내셔가지고 총회를 깊이 연구를 하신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까? 예.
그래서 법을 연구를 하고 제도를 연구하고 총회 개회 직전까지 헌의안을 계속 만들어서 제도적인 개선하려고 노력을 하셨는데 사실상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한 10여 가지가 총회 현장에서 개혁이 되고 변화가 됐어요.
됐죠. 예.
정치권에서 개혁하려면 사실 안 됩니다.
안 되죠.
헌의를 해도 기각되고, 그런데 총회장님이 직접 나오셔가지고 발언으로 승부를 내걸고, 예, 총회 회관 건립 문제는 치열한 접전이 있었잖아요.
예.
사실은 그 두 총회장님, 예,
직전 총회장하고 예, 뭐 꼭 알력다툼 같이 보여졌지만 예, 정책 대결로
그건 아닌데 정책 대결이었잖아요. 투표로 결정해가지고 거기서부터 이제 뭔가 변화가 새로워졌고,
총신 운영이사회도 역시 동일한 방법으로 승부수를 걸었고, 예,
그렇죠. 운영이사회는 치열한 대결을 했고, 그 다음에 뭐 WA 문제 이런 것도 뭐 논쟁이 심했는데 공정하게 표결을, 전자투표를 했고 결정했는데요.
예, 투표로, 예, 표결로, 예, 잘, 예,
이런 걸 볼 때 총회를 위한 치밀한 준비가 이 역할이지 않나 생각하는 것이고요.
예,
또 하나 들려진 소문들이, 야, 총회장님 그 2만 명 목회가 그냥 되는 것이 아니구나. 그 소리 안 들었습니까?
예, 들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총회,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총회를 대표할 만한 이 총회장답게 또 대표할 만한 교회답게 이렇게 준비를 하셔서 개벽두부터 개혁이 일어나고 또 신선한 바람이 일어나고 총회를 잘 출발했는데 모두 다 놀랐죠.
예,
그래서 그때 많은 사람 얘기가 총회는 정치로만 하는 게 아니구나. 그렇잖아요.
맞습니다.
예, 영권이 있어야 되는 건데 이 영역으로 총회를 계속 끌어가신 것을 보면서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그 후에도 계속해서 총회 여러 분쟁들이 있는 교회를 해결하려고 노력하셨는데 그 부분 어떻게 보십니까?
화해중재위원회에다가 분쟁 있는 노회나 교회 문제들을 아주 아름답게 처리를 한 사태들이 예년 회기에 비해서는 두드러지게 많았다고 할 수 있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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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직도 미진된 교회가 건이 몇 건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굉장히 많은 문제들이 잠재워지고 분쟁이 수습되어졌다라고 하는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그 부분은 제 판단으로는요, 이전까지는 교회 분쟁과 노회 분쟁이 수많은 헌의안이 올라오고 또 사건이 발생하면 대부분 임원에서 개입해가지고 소위원회 구성해서 파송해서 일을 처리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특징적으로 총회장님이 직접 이 분쟁을 좀 해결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화해중재위원회를 넘기고 임원회가 간섭하지 않고 또 직접 해결하려고 많이 노력하신 거 봤는데 그 부분 말씀인 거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분쟁하는 교회들을 안정시키고 또 노회들도 안정시키려고 무척 노력하셨고 아직도 이제 미진한 점이 있긴 하지만은 최소한의 이 전과 다른 교회 분쟁 사태에 총회장과 임원이 개입하지 않고 간섭하지 않고
이건 예. 잘 수습해 하고 해결했다는 것.
해결했다. 이것도 큰 강점으로 봐야 되겠네요.
예. 또 그 한 회기 동안에 가장 두드러지게 괄목할 만한 일은 총신대 임시이사들이 2년 만에 정이사 체제로 전환한 것.
네. 네. 예. 아. 예.
이건 뭐 기적 같은 일이어서
아, 목사님이 이거 교육이사, 관선이사를 몇 년 20년 경험했다 그랬죠.
24년 제가 재단이사를 하고 있는데 여지까지 그런 그 관선이사나 임시이사가 나와서 2년 만에 정이사 체제는 사계 전혀 없는 전무후무한 일입니다.
아. 예. 아.
그게 이번 총회에 해결이 됐다라고 하는 건 정말 큰 박수를 보낼 기뻐할 일입니다.
예. 104회기 때 총회장님 많은 노력을 의무량으로 하시다가 또 소강석 부총회장과 함께 힘을 모아가지고 교육부 관계자와 사부인에서 이미 결정되고 학교 사태가 완전히 해결이 되었네요.
예. 예. 사분위에서 결정이 났습니다. 예. 종식이 됐죠. 이제는 추스려서 잘 세워가는 것, 그것만 남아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예. 예. 우리가 얼마나 총신대 관선이사가 왔을 때 참 아쉽고 안타깝고 우리 모두의 기도의 제목이었잖아요.
예. 예, 선지동산이 뭐 띠를 두르고 데모한다는 자체가 사회의 지탄거리였는데, 예, 그래서 임시이사가 왔고 2년이란 세월 속에서 빨리 종식할 수 있었다고 하는 건 104회기 총회장 이하 임원들한테 큰 박수를 보내도 정말 아깝지 않은 귀한 일이었다고 평가하고 싶습니다.
예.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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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계속 회기 중에 코로나 이 사태가 닥쳐왔는데 그 와중에도 계속 부흥운동위원회 또 다음 세대위원회 등을 가동시켜서 총회 상비부 활동, 특별위원회 활동을 지속한 것도 상당히 큰 공적으로 봐야죠.
예, 공적으로 봐야죠.
예, 모여서 기도회를 하고 이제 이 기도회 같은 것이 확산되지 못한 건 좀 아쉬움이 있죠.
예, 아쉬움 있죠.
이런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그러나 여러 가지 방면으로 이 총회 활동을 계속 이어가는 거 눈에 띄고요. 그리고 58회 목장 기도회를 포기하지 않고 가졌단 말이에요.
예, 홍천.
그때 집회 기억하십니까?
예, 그때 얼마나 모일까 하고 우려들을 했는데 예상 외로 많이 모이셨고 그 모여서 뜨겁게 기도할 때 정말 영적 부흥이 일어나는 감격스러운 시간들을 많이 가졌다고들 간증들을 하고 있는 걸 들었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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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제가 부흥신학을 연구도 하고요. 또 부흥의 역사도 좀 연구를 해봤는데 부흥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고 부흥은 하나님이 강림하신 것이고 성령님이 행하신 건데 마치 새로운 부흥을 맛보듯이 강력한 부흥이 일어난 듯한 느낌을 받아가지고 여러 사람 인터뷰를 했어요.
예.
그런데 모두 다 감동을 한 거예요. 어느 회기보다도 이 코로나 와중에 참석자들이 큰 은혜를 받고 우리 시대에도 부흥이 일어날 수 있다. 또 이런 코로나 시대에 지금 우리도 부흥을 맛볼 수 있다.
아멘이죠.
이런 경험을 많이 했다고 제가 인터뷰를 했어요.
예, 예.
근데 이건 참 강사님의 강력한 메시지도 그렇지만 총회장님과 임원들이 뒤 얘기를 들어보니까 금식하면서 준비를 했다고 그랬습니다.
그래, 수고죠. 예.
그 얘기를 들을 때 참 이 백사회기가 전적으로 기도로 준비해서 그 총회장님의 영역과 총회 임원들의 영권으로 한 해기 내내 특별한 어려움 없이 이끌어 와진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참 기억에 남을 만한 이 또 사건이 있었는데 최근에요.
최근에, 예.
예,
뭐, 운영이사회 폐지된 이후 결의가, 임원회가 모든 것들을 처리하도록 되어져 있는데,
예,
105회 총회를 준비하다 보니까 재정 보고 준비를 위해서 뜻밖의 사실들을 발견하게 되고, 뭐 총회 일주일 앞두고 그게 이슈가 되고 기사거리가 되고 화두거리가 되어져서 뭐 신속하게 일들을 처리하는 모습을 보면서 참 또 한 번 놀랄 수밖에 없는 사건이 됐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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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그 사건 역시 영권으로 제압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총신 사태를 해결한다고 개혁을 많이 부르짖었죠. 지금 운영이사에 있던 분들이, 특히 임원들이 관선이사를 요청하기도 했고 성명서를 발표하고, 그리고 참 총신대를 바로 세워야 한다고 주장했는데, 우리 보도도 했습니다만 이분들이 1억 3천 중에 9천 정도를 회의비, 세미나비, 심지어 나중에 보니까 금배지를 선물로 가졌다.
나와야 된다고 요청했죠. 예.
금배지 달고 국회로 가려고 그랬던 건지 참 그런 사태가 일어났는데 이거 누구도 해결하지 못한 거죠. 왜? 레임덕 때문에. 그리고 임원 임기를 이틀 남겨두고 임원회에서 전격 결의를 했습니다.
예.
총회 천서 4년 그리고 공직정치 4년을 해노에 지시하는 등의 이 결의를 하고 전액 환수 조치하는 결의까지 했는데요. 대단한. 어떤 증경총회장님은 104회기 총회장님을 가리켜서 명총회장이라고 명명한 얘기를 들었어요.
예.
그러니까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일을 아까 말씀드린 총회장님의 뚝심과 또 영역으로 이 불법 세력들, 해총 행위자들 정리하고 정돈하는데 희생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박수를 보낼 만한 아름다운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렇죠. 총회를 바로 세우는데 정말 욕을 먹고 어려운 결단을 해서 임원들과 함께 정리하고 정돈하는, 정화하고 개혁하는 일에 마지막 피날레를 장식했다고 보는데,
예, 105회기를 잘 출발할 수 있도록 정리를 해주셨던 것도 마지막, 임기 마지막에 어려운 일들을 한 것에 대해서는 정말 박수를 보낼 싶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예, 근데 더 기대된 게 하나 있습니다.
그렇습니까?
제가 총회장님과 부총회장님 그 행적들을 보니까요, 총회장님은 한 달 휴가 내가지고 총회를 철저히 준비하셨는데요. 부총회장 소강성 목사님은 1년 동안 역사를 연구하고 총회 정치를 연구하고 총회 정책과 전체를 총회 준비하면서 기독신문의 기고문 보셨죠?
계속, 예, 매주 기고를 하죠.
아, 저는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총회장을 위해서 준비를 하는 이런 분이 지금 내일 모레 곧 총회장이 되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더 크게 기대가 될 만한 거죠.
기대할 크지요.
예. 그런데다가 우리 김 총회장님의 영권이 아마 소강석 총회장님께 더 그대로 전수되고 아니면 더 능가할 만한 그 힘이 있지 않겠나 기대가 돼요.
마치 송 목사 말씀은 엘리야와 엘리사 같은 이야기 하시네.
<laughs> 예.
<laughs>
근데 하여튼 기대가 됩니다. 예, 두 분 다 총회장, 부총회장님 대형 교회를 이끌어오시고 합동교단을 대표할 만한 분들이 총회장, 부총회장 되셔서 이제 고태를 주고받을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요.
예. 예.
정말 높이 평가하고 우리 총회를 위해서 헌신해 주신 것에 대해서, 총회 정의를 바로 세워주신 것에 대해서, 총회의 공의를 위해서 힘써 주신 것에 대해서 큰 박수를 보내고 오늘 작은 평가지만 우리 나름대로 평가하게 돼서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우리 말씀해 주십시오, 목사님.
예, 104회기 총회장님 이하 모든 임원들 정말 큰 수고하셨고 큰 결단하셨고 아름다운 열매들을 많이 맺어 주신 것에 대해서 큰 박수를 보내고 수고와 땀에 큰 위로와 힘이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예, 목사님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송삼용의 정론 직설에서는 계속해서 총회의 각 현안에 대해서 다양한 의견과 또 창의적인 제안을 통해서 총회 발전에 기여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